마가복음 3장 28절 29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모든 죄는 그리스도의 피로 다 용서받을 수 있지만 성령을 모독한 죄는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성령 모독죄는 어떠한 죄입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 믿는 스데반 집사를 죽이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옥에 가두는 일을 했지만 용서받은 것을 보면 믿는 자를 박해하고 죽이는 것이 성령 모독죄는 아닙니다. 예배를 방해하던 자가 죽기 전에 회개하고 믿는 것을 보면 예배를 방해하고 믿는 자를 박해하는 것 성령 모독죄가 아닙니다. 따라서 성령 모독죄는 먼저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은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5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또한 성령 모독죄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십니다. 누가복음 1장 35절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그리고 성령 모독죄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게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따라서 성령 모독죄는 거듭나지 못하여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이심을 믿지 못하는 죄입니다. 이 죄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결국에는 지옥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이심을 믿기만 하면 나는 성령을 받은 증거가 되고 죄 용서받았고 천국에서 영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의 은혜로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이심을 믿고 천국에서 영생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